여기는 내가 농사 짓는 곳입니다. 이거는 돼지감자고요. 아이고, 고추가 약을 안 하니까 벌새, 벌레가 이렇게 먹네요. 음, 말라요. 비가 안 와가지고 지금 다 삐들삐들. 아우, 고추는 이틀 전에 따로 왔는데도 이렇게 엄청이 열었고요. 이건 다 말라가잖아요. 비가 안 오니까 이 고추들이 주인님 저 죽겠어요 하고 이렇게 다 시들어가요. 아이고, 어떡하니, 미안해서 어떡하니. 아, 여기는 담 밑에 심어 놓은 것들은 아직도 푸르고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. 일주일에 지금 세 번째 오는 것 같아요. 아, 따도 따도 이렇게 많이 열리는 거죠. 이 고추가 빨갛게 불 쿨려면 탄자도 오고 어, 이렇게 많이 풍성하게 안 열려요. 그런데 이 파란 것을 따붙이면 아이고, 우리 주인님 마마께서 애기를 자꾸 나라고 하시네 하고서는요 계속 꽃을 피웁니다. 아이고, 얘 파는 나 죽겠어요 하고 지금 물이 없어서 이렇게 하고 있네요. 어, 먼저 번에 제가 상추하고 왜 얼갈이하고 무하고 심었지 않습니까? 물기가 있는 곳에는 이렇게, 아, 뱀 있나? 뭐가 파삭파삭 소리가 나지? 이렇게, 아, 물을 준 곳은 좀 푸르댕댕한데 저 파가 다 죽었어요. 그리고 어머 세상에, 저 고추가 다 저 죽었다고 지금 아우성을 하고 있네요. 어, 옆집에 논에서 물을 좀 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추는 저 오늘 다 따붙여야죠. 먹든지 안 먹든지 간에 다 따붙여야 돼요. 어, 뭐 파, 파는 때 한두 번 놓고 그냥 다 따가는 거예요. 어차피 농약을 안 하니까 그 벌레도 먹고 하면 안 되니까 그냥 다 따가는 거예요. 이 아들 물도 주고. 아이고, 이 날 뜨거워서 새벽에 와야 되는데 오늘 뭐 물값, 음, 전기요금 뭐 이런 거 내니라고 예, 인자 왔더니 너무 뜨거워서 일이나 할 수 있겠어요? 이렇게 풀 난 거나 조금 젖뜯고, 그리고 그 고추나 좀 따갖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저희 장가간 시동생이 와요. 휴가를 형님이라고 대전에 온다 하니까 이걸로 볶아주고 이제 삶아서 밀가루 묻혀서 삶아서도 해주고 고추장 찍어 먹게도 하고 해야지요. 이 고추를 잔뜩 따가겠는데 아이고 이 더워서 딸 수나 있겠어요. 이거 어떡하야 우리요? 아이고 아따. 근데 대추는 안 열렸네요. 벌써 대추들이 큼지막하게 열었던데, 예, 우리 올해 대추 구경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물론 꽃은 피웠지만 이거는 열매까지 성공을 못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야들 봐라. 아이고 결혼하고 있네. 얘 인마 안돼 이 새끼야 니들은. 응, 이런 데 있으면 해충이나 알이나 낳고. 아유 어떡해요 우리 야들. 알 신나게 까붙였네. 이거 봐, 농약 안 하니까. 에이, 바닥에다 뿌려야 되겠어. 그래야지. 사놨으니까 바닥에다 뿌려야지 뭐. 아, 이 호박도요 비들비들합니다. 날씨가 얼마나 더운지. 살아있는 것만 해도 감사하지 지금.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. 아무튼 고추 따갈 수 있어서 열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. 얼른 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